오늘은 센터 갈 거예요. 센터. 제가 며칠 전에 제꿍을 했습니다. 클러치 보이세요? 주차를 해놓은 거를 빼려다가 제꿍을 했는데 약간 경사였어요. 후진을 하다가 이제 무게중심이 갑자기 쏠려가지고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몰라요. 눈 뜨니까 제가 제꿍을 하고 있더라고요. 최대한 안 넘어지려고 노력을 해서인지 클러치 빼고는 뭐 흠집 난 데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다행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클러치를 교체할 겁니다. 무릎에 멍이 들어가지고 살짝 아픕니다. 스칠 때. 그래도 제가 다친 게 다행이에요. 바이크는 혼자서 못 낫잖아요. 고쳐줘야 되는데 저는 이제 저 스스로 나을 수 있으니까 뼛속까지 바이크 사랑. 여기는 제가 싫어하는 지하차도입니다. 커브길 가운데에 막 모래들이 있어요. 여기 여기 이런데. 그래가지고 조금 슬립할 위험이 많은 도로예요. 항상 조심히 타야 됩니다. 도로에는 진짜 예기치 못한 장애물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나나나나 클러치가 사라졌어요. 근데 신기한 게 다른 데는 하나도 안 다쳤어요. 클러치만 휘었어요. 저는 여기 앞에 윙카가 끓겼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멀쩡하더라고요.
핸들이 기니까.
이게 제 건가요? 휘어있는 거? 거의 낚싯바늘. <laughs> 거의 낚싯바늘. 잡는 느낌은 똑같아요?
똑같죠.
아, 그냥 여기만 바꾼 거라서 그런가?
네. 근데 이제 여기가 많이 휘면은 여기서 잡아야 되니까 불편하고,
어, 맞아요. 저 올 때 저 이러고, 이러고 왔어요.
이게 이제 지렛대가 여기가 길어지면은 훨씬 편하지.
음, 그죠. 미안. 엄마가 후진하다가 너를 넘어뜨려 버렸어. 야호, 감사합니다. 아, 멀쩡하네. 이거 사이즈 몇이지? 아니, 빨간색도 예쁘지 않냐? 빨간색 살까?
근데 빨간 거 잘 어울릴 것 같아.
근데 나 얼굴이 노래가지고.
아,
이게 M이다.
그게 M이야?
아니, M! 사이즈 M. 이게, 이것도 M.
아, 근데 풀펜은 까만 게 제일 작아 보여, 빵이. 색깔 때문에.
아, 근데 나 이거 내가 까만 거 아니면 빨간색 살라고 고민 중이거든?
어떤데? 봅시다. 빨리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앞에 이거 해봐.
이거 어떻게 내려? 더 안 내려가. 아, 여기 이렇게 하면.
좀 벌렸대요.
아. 어때?
봐봐.
높이 튀어나온 거 그린 거 더 튀어나와요? 이게 그린 거예요?
어, 그거네. 그린고 S. 그러니까 쉘은 비슷하고 이게 옆 옆에가 많이 차이나.
거의 똑같. 쉘은 똑같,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검은색 좀 더 나은 것 같지?
응. 뭔가 무난하게 잘 맞을 것 같아. 빨간 건 튀긴 하는데,
아, 근데 목 조여. 목에 살쪘나 봐. 목이 좀 조여.
빨간 건 튀긴 해서 이쁜데 옷을 맞춰 입어야 될 것 같아.
어, 빨간색은 좀 옷 맞추기가 힘들 것 같아. 파파파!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와, 미쳤어, 냄새. 뭐, 투명의자예요?
아, 운- 아니 운동 운동량이 모질라서.
<laughs>
음.
아! 어, 개 못해!
야, 거기서는 누가 못하냐.
아! 이쁘지? 혼다 커브.
옛날 컵은
어, 옛날 슈퍼커브.
디에이치 팔십팔.
두 번째도 거의 같은 거에 생각도 있더라고.
이거는 검은색으로 여기가 팬에다가 연습하는데 막 이렇게 굴리는 것처럼.
다운만 제일 기본적인 거예요. 다운, 다운, 다운. 이건 두 번만.
오호. 오. 번쩍번쩍한데
어때? 내 무릎 보호대야.
마음에 드시나요, 민초님?
건들지 마.
아, 이거 조금만 작았어도 되는데. 아,
네,
아쉽다.
아, 애기 때 목도 얇아 보이네, 이게.
나한테 덤빌라고? 나 여자 안 봐주는데.
오, 오, 반전. 오,
<laughs>
야, 어떻게 알아?
반전.
이렇게 벌리면서
아, 여기까지 올라가는구나.
이거 이제 이것까지 하면 다섯 개째인데.
잠깐만요.
노란 게 밤에 잘 보이고 좋네.
음, 일부러 좀 상큼하게 노란색으로 샀어.
어, 그 상콤. 어, 야, 야, 어,
집에 가는 길. 아, 오늘 클러치만 원래 가려고 했는데 저는 그 덱스톤 스타일맷이 로맨틱 휠에 들어왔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로트에 있길래 샀습니다. 혹시 여기 충남 천안 근처 라이더 분들께서 덱스톤 스타일맷을 써보고 싶거나 구매하시고 싶으시면은 로트휠로 가보세요. 지금 헬멧 뒤에 싣고서 약간 택배기사 느낌으로 <laughs> 가고 있습니다. 저는 로맨틱 휠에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가니까 오늘따라 로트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도 있고 언제나 가족 같은 분위기의 로트입니다. 헬멧 다루려고 그물망도 샀어요. 그물만 있고 그 고리를 잊어버려가지고 못 쓰고 있었거든요. 박투어 갈 때 썼던 건데 모르겠어요. 어디다 뒀는지. 그래서 상큼한 노란색으로 그물망도 사고 헬멧도 사고 클러치도 갈고. 안녕, 잘 가요. 오늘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다 같이 타네요. 이거는 앞에는 가와사키고 저거는 혼다 에프티알이고 이거는 몬디알입니다. 그 다음에 제 건 울프. 와, 저 뭐야?
그룹 라이딩을 할 때는 이렇게 좀 뒤에 있는 사람이 먼저 들어가면 이제 앞에 있는 사람이 뒤에 사람 보고 좀 안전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약간 뒤에 사람이 안전거리를 확보해준다고 해야 되나? 그룹 라이딩 할 때도 여러 규칙들이 있어요. 수신호나 지그재그로 가고 앞 사람이랑 너무 가까이 붙으면 안 되고. 저도 예전에는 그룹 주행을 많이 했었는데 천안에서 혼자 타거나 이제 소수로 많이 타다 보니까 지금 네 명, 다섯 명이서 타고 있는데 이것도 되게 어색하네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집에 가서 쉬고 싶은데 학교 가서 졸업작품 하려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